자, 1049번 문제 봅시다. 자, 일단은 확률 문제 전부 다 이해가 좀 경우의 수랑 약간 다른 거야. 자, 갑니다. 자, 1부터 10까지 적힌 10장의 카드 중에서 한 장을 뽑는데 일단 전체 경우의 수는 얼마 되죠? 10이 되겠죠. 선택할 수 있는 가지수. 자, 3의 배수가 적힌 카드가 나올 확률. 자, 봅시다. 3, 6, 9. 세 가지잖아. 그러니까 얘는 뭐야? 10분의 3이겠지 뭐. 너무 쉽죠? 자, 이제 5의 배수. 5하고 10 두 개밖에 없죠. 그럼 얼마죠? 10분의 얼마가 되지? 2가 되겠죠. 그럼 얼마 되는 거야? 5분의 1이 되겠지. 자, 여기서 3의 배수 또는 5의 배수가 적힌 카드가 나올 확률인데 잘 봐야 돼, 친구들아. 또 또는 님이 뭐냐면 얘나 얘 둘 중에 하나잖아. 이렇게 비동시. 맞지? 비동시 사건이면 뭐냐면 합의 법칙. 덧셈을 하면 된다는 거야. 쌤이 경우의 수 가르칠 때부터 비동시니 동시니 이 얘기 자주 했으니까 쌤 강의 따라온다라면 이게 어색하진 않을 거야. 결국은 뭐냐면 이거의 확률 10분의 3과 그리고 5의 배수가 날 확률 5분의 1을 더하면 되는데 5분의 1이 10분의 2잖아. 통분하기 귀찮아서. 그럼 얼마 되죠? 10분의 5가 되니까 답은 얼마? 2분의 1. 얘가 답이 된다는 말이야. 근데 이게 왜 그런지에 대해서 조금 얘기해 줄게, 친구들아. 일단은 봐. 지금 3의 배수 또는 5의 배수가 나올 확률이잖아. 그럼 일단 여기 있는 밑에는 뭐야? 전체 경우의 수죠. 그리고 위에는 뭐냐면 경우의 수가 해당 사건이 3의 배수 또는 5의 배수가 적힌 카드가 나올 확률인데, 그럼 이게 3의 배수가 나올 경우의 수하고 어떻게 5의 배수가 나올 경우의 수를 어떻게 됩니까? 합쳐야 될 거야. 이거 이해 갔습니까? 합쳐야 될 건데, 그럼 결국 위에 될 게 뭐냐면 3의 배수가 나올 경우의 수와 그리고 어떻게 5의 배수가 나올 경우의 수를 합칠 건데, 이 분모가 지금 공통분모니까 러블리아트 이런 식으로 따도 상관없잖아. 그럼 뭐 나옵니까 이게? 원리 보여주려고 하는 거지. 원리. 전체 경우의 수분의 3의 배수가 나올 경우의 수 더하기 전체 경우의 수분의 어휴, 적는 게 1이죠. 5의 배수가 나올 경우의 수일 거야. 근데 얘는 결국에 뭐냐면 맞지? 얘가 뭡니까 이게? 3의 배수가 나올 확률이야. 맞지? 나올 확률이 될 거고, 그 얘는 뭐냐면 5의 배수가 나올 뭐가 된다? 확률이 된다라는 거야. 결국에 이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어떤 두 사건이 시행될 때, 맞습니까? 동시에 시행되는 사건이 아니라면 어떻게 한다? 각개의 확률을 어떻게 더해도 된다라는 게 바로 뭐냐면 이게 합의 법칙이라는 거야. 어렵지 않죠, 친구들? 지금 보면 충분히 이렇게 개연성 있게 어떻게 조리 있게 나아갈 수가 있잖아. 논리정연하게. 이해갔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원리에 있어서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고, 앞으로 우리는 어떻게 한다? 그냥 비동시 사건이 어떻게 각각의 확률을 구해서 더해버리겠다라는.